안녕하세요. 소소하지만 즐거운 체험 채널 포시티비의 포시입니다. 오늘은 타로카드 독학 시리즈 16번째로 메이저 카드 15번 데빌 악마 카드입니다. 키워드는 구속, 폭력, 열정, 스스로 한계, 사심, 속박, 타락, 유혹에 빠지다, 자기 주장이 강하다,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악마 카드는 죽음의 카드만큼 유명하진 않지만 부정적 의미가 엄청 느껴지는 그런 카드입니다. 그림을 보면 악마가 가운데 있고 사람들은 그렇게 묶여있고 검은 배경입니다. 이 검은 배경이라는 건 어둠, 비밀, 부정, 피폐 이런 것들을 상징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이걸 카드를 보면 미래도 과거도 사실 현재도 없는 그런 상황 같습니다. 지금 반인 반수의 악마는 이제 지하 세계를 상징하는데 그 메시지는 시험을 의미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또한 악마는 절제를 모르는 인간의 욕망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악마에게 사로잡힌 사람은 욕망과 집착으로 자기 자신을 이겨내지 못하고 한 걸음씩 다시 올라갈 수 없는 나락으로 내려가는 그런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여기 자세히 보시면 어떻습니까? 악마가 가운데 있고 남자 여자가 옆에 있죠. 자세히 보면 다른 어떤 카드하고 좀 비슷하죠? 바로 연인 카드와 구도가 비슷합니다. 천사가 악마로 바뀌기만 했을 뿐인 것 같습니다. 연인 카드가 사랑과 기쁨을 표현했다면 악마 카드는 사랑의 고통이나 구속, 증오 이런 것들을 표현하고요. 또한 연인 카드가 정신적이면서 영원한 결합 이런 걸 뜻했다면 악마 카드는 육체적이고 말초적인 결합 이런 것을 뜻하는 카드가 되겠습니다. 그림을 자세히 좀 보도록 할까요? 자, 악마의 올려진 손은 보시면은 올려진 손 뭐 같습니까? 나아가는 길을 정지시키고 자각하라는 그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또한 이제 거짓 맹세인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 악마의 머리의 오각형은, 자, 악마의 머리의 오각형 별은 제3의 눈 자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영리함, 완벽함 이런 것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보면 타로 카드 중에 펜타클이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동전이라고도 할 수 있다고 그랬죠. 네 가지 분류 중에 이걸 펜타클로 보면 돈에 대한 머리가 거의 천재적으로 돈에 대한 욕망이 강하고 돈 버는 재주가 강하다, 이렇게 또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박쥐 날개가 있죠. 박쥐 날개 무슨 색입니까? 회색인데, 회색은 애매모호함, 확실치 않은 것을 나타내는 그런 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악마가 하는 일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지금 앉아만 있고, 오른 이제 손을 들고 있고, 자, 왼손을 보시면 왼손은 뭡니까? 횃불이죠. 횃불을 숨기고 있습니다. 횃불은 이제 그림자나 부도덕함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앞에 두 사람 있죠. 여자는 꼬리에 이제 포도가 달려 있고요. 남자는 불타는 꼬리를 달고 있습니다. 남자를 보면은 불 있죠. 불. 불은 이제 열정적이다. 어떻게 보면 욕정, 욕망에 대한 충동, 뭐 이런 것들이 나타낼 수가 있고, 여자를 보면 포도죠. 포도. 포도는 이제 순간적인 쾌락, 다산, 유혹, 뭐 이런 것들이 있고, 중독, 집착, 뭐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목에 사슬이 매어져 있죠. 사슬. 사슬은 직무, 업무, 통일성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이제 동시에 속박, 노예, 집착이라는 그런 의미도 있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남자와 여자를 묶고 있는 것은 정신적, 육체적 사랑일 수도 있다, 이렇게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악마에 의해서 묶여 있는 것 같이 보이지만 사실 그렇지 않고 자신의 집착에 묶여서 앞으로 나가지도 뒤로 이제 뒤도 돌아보지도 못하는 것은 아닐까, 그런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자신의 모습을 알지 못하는 것일 수도 있겠고요. 그래서 이제 자신들은 자신이 찾아야 되는 빛을 찾지 못하고 자신 앞에 있는 것만 집착하는 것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뒤를 돌아다 보면 이제 빛이 따로 있는 것을 지금 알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사실 쇠사슬이 있는데 굉장히 어떻게 꽉 낀 것 같이 보입니까? 여기 쇠사슬이 아닙니다. 좀 느슨하게 매어져 있죠. 이는 어떻게 보면은 본인들 스스로가 풀고 나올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뭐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고 있죠. 사람은 머리에 뿔이 있죠. 뿔. 사람 머리에 난 뿔과 이제 길다란 귀.
이런 것들은 잘못된 선택이며 이것은 그 자신들이 한 거라고 느껴지는 그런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마음이 이끄는 것이 오히려 잘못된 선택일 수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인간의 욕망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하다는 것을 알게 해주는 카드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특히 이제 성욕에 집착하는 카드로 비도덕적인 행동을 하는 힘이 있는 그런 카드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 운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아까 펜타클이 이제 보면은 금전운을 먼저 보면은 아까 이제 펜타클을 보면 돈에 대한 욕망이 강하고 돈 버는 재주가 강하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돈을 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밤장사로 돈을 많이 벌 것 같고요. 금전운이 떨어지기 시작하기도 하는 카드고요. 본인이 인정하지 않겠지만 불법적인 유혹을 많이 받게 되는 그런 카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역방향을 한번 볼까요? 악마 카드가 역방향으로 나오면 대부분 이제 욕망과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고 해방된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금전적인 역방향은 금전운에서는 금전적 고통을 받고 있었으나 이제 곧 그 고통에서 벗어날 기회가 찾아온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고요. 우연한 일로 나의 고통이 해소될 기회가 온다. 그리고 아군에서 벗어나기 시작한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직업, 직장, 그리고 일, 뭐 이런 대한 운을 보면 직장 생활이 굉장히 힘듭니다. 일방적 복종을 요구하는 상사와 트러블이 좀 생길 수가 있고요. 불법적인 이제 직업인 이제 도박이나 사채업자, 유흥업소에 종사하는 그런 모습이 보이기도 하는 그런 카드입니다. 그 다음에 목구멍이 포도청이라고 그랬나요? 무리한 요구 거래처의 요구도 눈 감고 따르는 그런 시기가 되겠습니다. 역방향을 볼까요? 역방향을 보면은 어쩔 수 없이 다니고 있던 지금 직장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희망이 보이는 카드가 되겠습니다. 불공평한 계약을 해지할 수도 있는 시기가 다가오고요. 직장에서 다툼이 일어날 건데 말려들지 말아야 될 것 같고 직장을 그만두려고 할 때다. 이런 의미가 있는 카드가 되겠습니다. 그럼 연애운을 한번 볼까요? 연애운은 지나친 욕망은 이제 이를 그르칠 수 있고요. 좋게는 못 헤어지고 싸우고 헤어지는 그런 카드가 되겠고요. 그러니까 연인, 애인과 헤어지기가 굉장히 힘들 수도 있는 그런 카드가 되겠고, 이혼도 힘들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루어질 수 없는 부도덕한, 부적절한 관계, 즉 정상적이지 않고 불륜, 간통, 유부남 등을 만나서 엮이게 되는 그런 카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역의 카드는 고통스러운 그 연애에서 해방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동안 스토커같이 이제 악연이 있었다면 이제 운이 풀려나는 그런 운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악마 카드를 다른 카드와 결합해서 한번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을 먼저 해볼까요? 질문자는 여자이고요. 어떤 남자와 썸 타는 사이인데 질문은 알고 지내는 남자와의 관계가 어떻게 될까요? 하는 그런 질문입니다. 자, 질문을 하고 카드를 뽑았는데 카드는 자, 컵 기사, 그 다음에 검, King of Swords, 자, 검왕이 뽑혔다고 해봅시다. 자, 먼저 키워드를 한번 볼까요? 우선 컵 기사를 한번 볼까요? 컵 기사는 자신만의 노하우, 기회를 얻은 도전하는, 그 다음에 초대나 기회가 곧 생긴다, 이런 쪽에 키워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검왕은 판사, 정의, 사령관, 전략가, 현명한 조언가, 성공, 아버지 입장, 권력의 쟁취, 이런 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석을 해보도록 하죠. 아까 뭐라고 그랬나요? 알고 지내는 남자와의 관계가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됐죠. 먼저 컵 기사부터 해석을 할까요? 여기 앞에 말이 보이시죠? 말 얼굴이 어떻습니까? 약간 수줍어하는 듯한 그런 모습이 보이죠? 말이 수줍은 듯한 하면서 서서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는 남자가 서서히 자신의 감정을 여자분에게 어필할 것을 의미하며 관계 형성을 위해 노력하는 것을 그런 의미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악마 카드입니다. 악마 카드는 두 사람의 관계가 묶이는 상황이 올 겁니다. 묶인다는 건 뭘까요? 자이든 타이든 어떻게 진전이 좀 된다는 거겠죠. 남자의 적극적인 대시와 노력이 결실을 맺을 가능성이 있는 카드로 보여집니다. 여기서 이제 남자의 결실, 남자의 대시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남자의 집착을 상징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검왕입니다. 여기서는 남자분과의 관계가 소원해질 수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유는 남자분의 직설적이고 아니면 집착, 이기적인 행동으로 여자분이 힘들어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자, 처음부터 이 남자에게 여자분은 만족해 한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호감이 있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호감이 있었다는 것은 컵 기사로 유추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남자의 노력으로 관계가 진전되지만 이 관계가 오랫동안 발전하기보다는 어느 정도에서 끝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그런 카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악마 카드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기로 하죠. 안녕히 계세요.